역시 표제어는 고라 자손의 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특별한 어, 표제어는 없는데 그래도 우리 시편의 주제는 하나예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송하라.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 왕이라는 단어가 그 옛날 용어이긴 한데 우리의 모든 것이 된다, 나의 주님이시다, 뭐 이런 거죠. 그를 찬송하라, 이제 그런 건데요. 아, 오늘 먼저 시편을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사모가 지은 찬양곡 사십칠 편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근데 이, 이 시도 그렇고 찬양도 굉장히 빠르고 좀 신나는 곡이에요. 여러분 악보를 먼저 한번 봐보실래요? 사십칠 편을 다 부르고 있지만 이게 빨라요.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저는 숨이 차겠지만 그래도 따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가사를 한번 보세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우리 왕을 손뼉치며 찬송하라. 지혜의 시로 찬송하라. 네 번이나 나왔잖아요. 그 다음 하나님께서 올라가신다. 즐거운 함성 소리 높이며 여호와께서 올라가신다. 즐거운 나팔 소리로. 그 다음에 이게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가사를 이렇게 잘 이렇게 매치시켜 보세요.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 Shout 아멘 그랬어요. 주가 높임을 받으시리라. 찬송하라 주를 찬송하라. 우리 그는 우리의 왕 지혜시로 찬송하라. 즐거운 함성으로 너희 만민들아 즐겁게 외쳐라. 지존하신 여호와는 온 땅의 큰 왕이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성경 한 절 읽어보고 찬양 한번 해보십시다. 성경 구 절밖에 안 되거든요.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 찾으셨죠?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뭐 그 한 주제예요. 그냥 예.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한번 들어보, 들어보십시다.
네, 조금 천천히 할게요.
<laughs>
<laughs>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우리 왕을, 손뼉치며 찬송하라, 지혜의 시로 찬송하라, 찬송하라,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우리 왕을, 손뼉치며 찬송하라, 지혜의 시로 찬송하라. 하나님께서 올라가신다. 즐거운 함성 소리 높이며 여호와께서 올라가신다. 즐거운 나팔 소리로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 아멘.
아멘.
주가 높임을 받으시리라. 찬송하라, 주를 찬송하라. 그는 우리 왕, 지혜의 시로 찬송하라. 즐거운 함성으로 너희 만민들아 즐겁게 외치어라. 지존하신 여호와는 온 땅의 큰 왕이라.
라. <laughs> 예. 아, 좀 천천히,
아직도 빨, 너무 빠른가요? 아직도?
아, 좀 천천히 보니까 좋긴 하네요. <laughs> 원래 음은 이게 바라락 가더라고요. 그 하나, 둘, 셋, 네 번째 그 십팔, 십육 번 줄에 곡에 사실은 이 찬양곡의 그 뭐랄까 그 매력이에요. 별미예요. 거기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 그 부분 요게 제가 몇 번 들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매력이에요. 그것만 한번 좀 이렇게 다시 해보실래요? 쳐주실래요? 그 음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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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요런, 요런 그거가 있어요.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 아멘.
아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주가 높임을 받으시리라.
아, 그 부분만 한번 다시 해보십시다. 여러분. 입을 가사를 입을 뽀로로 불러봐야 돼요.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
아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가 높임을 받으시리라.
자, 한 번 더 하는데 이번엔 좀 빠르게, 원래 빠른 음으로, 원래 음으로 한번 해보세요. 뭇백성을 따라락 한번 해보세요. 너무 재밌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
아멘.
아멘.
주가 높임을 받으시리라.
어떠세요? 재밌죠? 재밌죠? 아, 그게 우리가 입이 안 돌아가서 그런데 가사가 빨리 하니까 어 뭐야 너무 재밌는 거야. 음, 저는 그렇게 느꼈다 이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이 시간이 좀 지났죠. 한번 쭉 부르고
아이고 또 불러.
어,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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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마음에 이렇게 와닿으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한번 해봐요.
네, 빨리 한번 원래 음으로. 이거 대충 알겠죠, 그죠? 예, 원래 음으로. 못 따라가면 그냥 쉬고 그 다음에 따라오면 돼요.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우리 왕을, 손뼉치며 찬송하라, 지혜의 시로 찬송하라. 하나님께서 올라가신다. 즐거운 함성 소리 높이며 여호와께서 올라가신다. 즐거운 나팔 소리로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 아멘.
아멘.
주가 높임을 받으시리라. 찬송하라, 주를 찬송하라. 그는 우리 왕 지혜의 시로 찬송하라. 즐거운 함성으로 너희 만민들아 즐겁게 외치어라. 지존하신 여호와는 온 땅의 큰 왕이라.
아멘. 이게 박수가 막 나오는 거야. <laughs> 하나님께 박수를 올려드려요. 하나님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가 열 명밖에 안 되지만 이 찬양을 통해서 이런 마음에 이렇게 확 이렇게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예, 재밌죠? 아, 간만에 이렇게 참 신나는 찬양을 같이 했습니다. 자, 말씀은 짧게. 오늘 뭐 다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우리 찬양도 했고 성경도 읽었고 뭐 그거 다죠. 뭐, 뭐 설명이 좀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몇 마디만 같이 좀 나누겠습니다. 한 삼십 분까지. 이 절을 먼저 보세요. 이 절. 일 절은 뭐 다, 이 절을 보면 뭐가 나오냐면 지존하신 여호와 이런 단어 나오죠. 지존하신 여호와. 여러분, 지존이란 단어가 무슨 뜻입니까? 지존? 조폭도 지존파라는 이름을 쓰더라고요. 조폭 가운데 <laughs> 여러분 들어봤어요? <laughs> 조폭 가운데 무슨 영등포파, 뭐 마포파 뭐 이런 거 있는 것처럼 지존파라는 게 있는데 그 무슨 뜻이냐면 우리보다 더 높은 조폭은 없다 그런 뜻이거든요. 자기들이 최고다 그런 의미를 붙인 거예요. 지존. 그러니까 지존이라는 단어는 사전적으로 보면 뭐냐, 뭐냐면 더없이 존귀하다. 이것보다 더 귀한 게 없다. 지존. 이게 스스로 존귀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뭐 어디다 붙였어요 지금? 하나님이 지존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야. <laughs> 우리는 고백이죠. 아멘하죠 우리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질을 얘기하는 거죠. 본질. 여러분 이, 이 세상에 어떤 신하고도 비길 수 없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믿기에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이제 이방 민족들은 자기네들 신을 만들었잖아요. 뭐 별신이 다 있잖아요. 뭐 구약 성경으로 보면 바알신도 있고, 그죠? 모압, 암몬, 뭐 별신이 다 있는데 그건 신 같지도 않은 신이지만 하여간 너희들이 신자 부르니까 그 신들 중에서 가장 귀한 분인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제 그런 얘기거든요.
그런 얘기예요. 지존하신 여호와. 그러니까 이 세상 가장 높으신 유일한 하나님. 뭐 이제 설명했으니까 우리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게임 같은 거 모르는데, 컴퓨터 게임도 모르는데 지존, 지존을 딱 치니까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요즘 젊은이들이 지존, 아니 지존이 컴퓨터 게임하는 젊은이들 사이에서 이 지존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어느 누구한테도 패하지 않는 가장 최고의 승리자를 지존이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애들이 컴퓨터 게임하면 서로 막 치고받고 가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아, 누가 최고야. 걔는 항상 이겨. 어, 그러면 쟤는 지존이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도 지존이 되면 좋겠죠. <laughs> 어떤 누구하고도 싸워도 여러분 패하지 마십시오. 내가 뭐 이렇게 뭐 뭐랄까 뭐 말로 욕을 듣고 뭐 실제로 육체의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이 있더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은 지존하신 하나님이야. 나도 지존이야. <laughs> 이렇게 여러분 <laughs> 고백할 수가 있어요. 참 재미난 표현들이지만, 자, 그런데 이 절 계속 보면 뭐가 나와요? 그 지존하신 여호와는 뭐라고요? 온 땅에 큰 왕이 되신다. 예, 당연하죠. 그, 그 지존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고백하면 어, 다 다스리는 거죠. 온 땅을 다스리는 거죠. 이것이 칠 절에 한 번 더 나오죠. 칠 절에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로다. 그러니까 이 말 자체도 사실은 비교가 불가능한 거죠. 여러 나라 왕들 중에서 하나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만이 온지 온지 온 유일한 왕이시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죠. 천지를 창조하신 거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확실합니까? 좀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살지 말고 이렇게 어깨를 쫙 펴시고 이렇게 멋지러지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자, 삼 절을 보십시오. 그래서 뭐라고 나와요? 그 놀랍게도 그 지존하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신 여호와는 그다음 만민을 우리에게 그다음 복종하게 하신다, 그런 거죠. 그게 연결되는 거죠. 만민을 우리에게 복종하게 하시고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신다. 그리고 사 절 보세요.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셨다. 근데 그 기업이 뭐냐? 곧 살아가신 야곱의 영화로다. 영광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존하신 하나님까지는 내가 오케이. 아, 하나님 정말 좋습니다. 멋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왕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삼 절 사 절 보면 뭐예요? 그 만민을, 그 많은 사람들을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요. 유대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을, 그 사람들에게 복종하게 하신다. 다 무릎 꿇게 하신다는 거예요. 신나지 않습니까?
별로 안 신나죠? <laughs> 왜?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을 우습게 알고, 어, 구약 성경을 보면 유대 나라로 하나님이 택해서 하나님 백성을 삼았는데 주변에 이방 나라 사람들이 맨날 쳐들어오고, 그렇죠? 근데 유대 나라는 또 어떨 때 승리하기도 하지만 또 패하기도 하고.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지금 이 사람들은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셨고 만민을 우리에게 복종하게 하시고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어, 얼마나 멋있어요. 근데요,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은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보면, 그렇죠? 하나만 적용하면 여러분 가나안 정복을 들을 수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어떻게 보면 오합지졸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 뭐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그 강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것도 뭐예요? 싸움을 잘해서가 아니잖아요. 일곱 바퀴 반 돌고 마지막에는 와 함성 치니까 무너졌어요. 세상에 그런 전쟁이 어디 있어요? 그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하셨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성취인데 아브라함에게 이미 그 땅을 주시기로 약속한 거잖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글로 가라. 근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어요? 그렇죠? 어, 몇, 몇, 사백 년 이상 걸렸어요. 사백사십 년이나 걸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성취하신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도 그런 어떤 그 소망, 마지막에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를 부활케 하시고 정말 다스리게 하시는 그런 비전이 있는데, 그런 소망, 종말에 대한 소망이죠. 근데 종말에 대한 소망만 갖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이 현실 속에서도, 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사람으로 삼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비록 겉의 모습으로 드러난 어떤 삶의 상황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내 중심만큼은, 내 심령만큼은 어떻게 해요? 나는 왕의 자녀야. 우리 꼬맹이들이 부르는 찬양곡이 있어요. 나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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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laughs> 왕자다. 나는 공공공공 공주다. <laughs> 나는 왕의 공주요, 어, 왕의 왕자다. 그랬어요. 우리는 왕자와 공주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그 약속과 성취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거 믿고 살아가십시오. 예. 뭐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여기서 사는 동안 그래야지. 자, 우리가 경험은 좀 다 다르지요. 그렇죠. 하나님의 결론은, 아, 경험은 다르지만 결론은 똑같아요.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 왕이시다. 예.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 그럴까요? 하나님의 통치라는 말을 쓰죠. 하나님의 통치하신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뜻 자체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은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얘기해요. 이것도 우리, 우리 제가 목회하면서 맨날 얘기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예수의 공동체. 그게 뭐예요? 교회잖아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먼저 내 심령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내가 사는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교회를 가지고 예수의 공동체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예수의 공동체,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그걸 풀어서 얘기한 거죠. 제가 여기까지 목회하면서 그, 그게 목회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예수의 공동체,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통치를 받으십시오. 아멘. 예. 여러분 기도하는 제목들이 다 그 연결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십칠 편을 지은 이 시인은 고라 자손이라 그랬는데 사랑하신 야곱이라고 표현했어요. 여러분 야곱을 잘 알죠? 야곱이 잘나서가 아니죠. 야곱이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뀌었, 바꿨는데 야곱이 의롭거나 잘나서가 아니에요. 어쩌면 야곱은 참 이렇게 꾀가 많고 교활하기도 하고 목이 곧고 이기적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고 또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하나의 족장으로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사랑할 만해서 사랑한 게 아닌 거예요. 그냥 사랑하기로 선택한 거예요. 결정하신 거예요. 에서를 안 하고 야곱을 택한 거잖아요. 그거 하나예요, 그거 하나. 오늘 저 여러분도 그거 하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하나님은 믿습니다. 하나님 내 주, 주인이십니다. 내 삶이 어떻게 되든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걸 꼭 기도하면 되는 거죠. 자, 오 절 가볼까요? 오 절. 아까 다 읽었으니까. 예. 하나님은 그 놀라운 함성 가운데 나팔 소리에, 즉 승리를 통해서 올라가신다 그래요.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하나님은 올라갈 것이 없는데 우리에게 뭐라 그러면 너 찬송해라. 그럼 내가 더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뭐 올라갈 게 뭐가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 보고 찬송하라고요. 그러는 게. 그리고 하나님이 더 올라갈 거다. 어, 그러니까 더 좋잖아요. 여러분 애들하고 부모하고 얘기해 보세요. 그럼 누가, 누가 이겨요? 부모가 이기지. 당연하게. 아, 물론 아이들이 이제 성장하면 부모가 질 수도 있겠지만 꼬맹이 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부모님은 어떻게 해? 애들이 빵 하면 오! 꽝 하고 넘어지는 그 신용 내잖아요. 예. 이게 기쁜 거예요.
오늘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셔서 우리를 찬양하라. 어떻게 해요? 함성으로, 나팔 소리로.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막 이렇게 손뼉치고 즐겁게, 그렇죠? 함성으로, 나팔 소리로, 그리고 마지막에 뭐예요? 지혜시로 예, 찬송하라. 여러분, 찬송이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신나게 찬송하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구약시대 때는 찬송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린 동시에 책임이 있었죠. 예, 찬송하라. 이게 이제 고라 자손도 이게 찬송을 맡은 사람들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능력으로 기업을 주시고, 예. 우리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 신약시대, 신약시대에서는 예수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로서 우리가 찬송하는 거예요. 이게 찬송은요, 특권인 동시에 책임이에요. 권리가 있는 동시에 의무인 거죠. 그러니까 찬송은 우리만 차, 부르는 찬송이 있잖아요. 이건 똑같은 노래, 악보지만, 노래지만 아무나 이거 불러서 은혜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아까 찬양했지만 아멘 하고 찬송하면 얼마나 신납니까? 그러니까 찬송은 우리의 특권이죠. 그러면서 동시에 책임이 있어요. 해야 돼요. 그리고 찬송할 때 그래서 늘 가능하면 이게 목소리가 높여지지 않잖아요. 저는 원래 베이스음이었잖아요. 늘 한 옥타브 낮춰서 불렀다고요. <laughs> 그런데 앞에 서서 찬송을 하다 보니까, 리더 하다 보니까 인도해야 되잖아요. 근데 늘 낮춰서 부르면 이게 힘이 안 나잖아요. 그 자꾸 높이 놓으면 같이 따라서 부르다 보니까 높아져서 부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앉아서 하시니까 그러는데 그냥 목소리를 그래도 크게 내서, 여러분 평소에 목소리를 크게 낼 때도 있죠, 혹시. 뭐 부부싸움 한다거나 <laughs> 부부싸움 좀 그러. 또는 뭐 애들한테 야단을 친다거나 뭐 누구한테 막 이렇게 샤우트할 때는 소리가 나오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소리를 내서 찬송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냥 속이 뻥 뚫릴 거예요. 신나게. 아, 뭐 하고 싶은 얘기 이제 마지막 팔 절 구 절 남았는데 그 사이에 성경 한 구절 인용하고 싶은데요. 여러분 에베소서, 에베소서 신약에서 한번 좀 이거를 표현한 구절이 있어서 한번 인용하고 싶은데 한번 찾아보실래요? 요거 하고 이제 마치십시다. 에베소서 일 장. 에베소서 일 장. 전에 우리 에베소서 강의를 쫙 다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우리 김영남 집사님이 참 좋아하는 그 구절이 거기 다 있습니다. <laughs> 잘 아시죠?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 다 찾으셨어요? 자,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다 함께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삼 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아, 거기까지 읽어야 되는데 계속 읽었어요. 자, 육 절까지만 읽어도 돼요. 쭉 내려가서 계속 읽어보십시오. 육 절까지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 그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여러분 찬송하십시오. 찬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고 곡조 있는 기도라 그러잖아요. 신령한 복을 받음으로 그 영광스러운 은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은 영광송입니다. 영광송. 그걸 송영이라 그러죠. 우리 마지막에 그 찬송가 하나 부르려 그러는데요. 오늘 시편 사십칠 편을 통해서 오십사 장을 지었어요. 찬송가 오십사 장을 보면 이게 송영이에요. 폐 찬송이에요. 폐 찬송. 이따 끝날 때 한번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팔 절 구 절 한번 같이 보십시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로다. 자, 이 마지막 구절은 미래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얘기죠. 언젠가 궁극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자, 이미 구약시대에 고라 자손 이런 표현을 썼어요. 오늘 우리는 신약시대에 살아가는데 예수님 다시 오실 그 종말의 날을 기대하고 있죠. 다시 오실 그날, 다시 오실 예수님 같은 거죠. 그런데 동시에 미래를 바라보지만 동시에 현재에서도 이 땅에서도 계속해서 추구해 가야 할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냥 미래만 바라보고 현재를 아무렇게나 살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신 거예요. 맞죠? 우리 신약시대 사는 우리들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아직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뭐라 그래요? 전도라 그러는 거잖아요. 뭐 이방 민족에 가면 선교라 그러고 같은 거죠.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아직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걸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방패란 한 나라를 지키는 그 나라의 고관, 즉 지도자들을 얘기합니다. 예, 문나라의 고관들의 모임, 세계 모임들 있잖아요. 세계 대통령들이 모이거나 지도자들이 모이거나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지도자들이 모일 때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 지도자들이 지네들이 다 하는 것 같지만, 정치를 다 자기네들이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고백해요. 역사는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너무 말이 많아졌죠? 근데 중요한 포인트예요. 하나님이 역사를 다스린다. 오늘날도 우리 역사 가운데 전쟁이 일어나는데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다스릴 줄로 믿습니다. 악은 다 멸망할 거예요. 악한 것이 승한 것 같은데 조금만 지나가 보세요. 다 망합니다. 다 자기들이 잘한 것 같은데 조금만 지나가 보면 그 못된 것들이 다 드러날 거예요. 드러날 거라고요. 그게 무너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온 땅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 시편은 온 땅에 속한 모든 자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고 찬송해야 할 것이다. 그렇게 될 것이다. 개인적으로도 공동체적으로도. 그래서 우리 개인이지만 내가 속한 가정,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일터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기도의 제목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오늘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이렇게 바랍니다. 예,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